브이비에스 악마의 도구 왼쪽 앞에 올라타 잘라 잘라 브이비에스.
해야 되는데 안 터지고 동요처럼 들리는지는 랩할 때만은 내가 제일 랩 잘한다 라고 자신감 있게 한다면
더 열심히 해야.
다운.
응.
엄마 앞에 센터 그 테이프. 오케이? 그래서 아, 네.
다시 찍어볼까요?
오케이. 화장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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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.
아, 머리를.
Question no, 이거 red.
집중을 못하는 것 같았어요.
오케이.
좀 당황스럽더라고요. 정말 개인 연습보다 셋이 합을 맞춰서 무대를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 갑자기 개인 연습을 한다고 하니까
일단 여기는 정리하고
막막했어요. 근데 우리 팀 연습이잖아 지금. 이거는 팀이기 때문에 팀끼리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팀 근데
힘들어 진짜.
We are team. 우린 팀. 언니 개인 연습하고 싶으면 숙소 가서 해요.
그 뭐야 컨셉 좋아. 음이 하나도 안 맞아. 큰일 났어.
뒤에 채연이도 안 흔들릴 것 같으니까 지아오 이게 어려운 거야. 그러니까 흔들릴 필요 없어. 인이어에서도 그 소리 똑같이 나올 거야.
네, 心配です。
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웃는 게 예쁜 스마일 베이비 이채윤입니다.
아 귀여워. 어떡해.
난 연기 째고 무대 위 yeah, 고개를 고개를 뻔내 무대만 빛나지. 이제 보여줄게 살아봐야겠어 my sixteen yeah. 모임이 세상에 뒤통수 치러 왔지. 더 크게 calling my name. 모두 날 보고 놀래. 채윤이가 내세 이겨서 win 이길 거야 yeah yeah 바로 나야 난 노력형의 소녀 위에 그 곡이 날 만들어 길에서 랩을 계속 써 비로소 시작한 겁은 나 때론 거죠 I'm like a 브이비에스 브이비에스 내 샤이 보란 듯 나와 티비에 Don't see me back 내 샤이는 빛나 브이비에스 브이비에스 Go yeah 빛나 보란 듯 나와 티비에 Don't see me back 내 샤이는 빛나 브이비에스 브이비에스
받는가 결국 이겨낼.
놀아.
이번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?
지금이 끝이 아니잖아요.
감사합니다.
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다 못 보여줬구나. 아쉽다.
リーダーになってしまっているので。
是，还真的就是有一点想哭，感觉感觉就是这一。
이 등 팀과 발표하겠습니다. 구십삼 점 팔삼 점을 받은.